안녕하세요. 모베이스 오영이사입니다. 회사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협력업체 선정 기준을 아시나요? 오늘은 고객과의 신뢰 기반 상생을 위한 모베이스의 약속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통해 당신의 회사가 협력업체를 선정할 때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상생협력 관계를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모베이스는 국내 대형은행에서의 실전 구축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한 회사 실물 자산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아이티 기술 전문회사이며 신한은행, 하나은행, 신협중앙회, 삼성 에스디에스, 국민은행 등 많은 기업에서 증명된 고급 노하우와 전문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베이스를 창업할 당시에는 고객에게 제공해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창업 직후 신한은행 RFID 기반 실물 자산관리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저희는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자산관리에 RFID 기술을 도입하여 실물 자산과 전산 원장의 일치화를 이루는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기 위해 고객과 저희 프로젝트 팀원들은 밤낮 없이 긴밀하게 소통하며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헌신적인 노력으로 저희는 국내 대형은행 최초로 아무도 이루지 못한 RFID 기반 실물 자산관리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고객과의 긴밀한 소통과 목표 달성에 대한 헌신으로만이 성공적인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신한은행 프로젝트의 성공에 이어서 농협은행, 부산은행, 하나은행에서도 구축된 사례를 통해 저희는 대형은행 실물 자산관리 현장에서 RFID 기술을 적용할 때 발생 가능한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축적했습니다. 이는 현장에 답이 있다는 명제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후 저희는 정부 알앤디 기술개발 과제를 통해 고도화를 달성했습니다. 이는 다른 자산관리 패키지에는 없는 취득 전 자산에 대한 구매 프로세스를 지원하는 기능과 자산 재배치 시 운송비가 절감되는 자산운송 최적경로 인공지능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대형기업 자산관리 현장에서의 고민에 대한 깊은 공감과 문제 해결을 위한 탁월한 가치를 제공하며 이를 통해 고객과의 상생 발전 관계를 실현해 나가겠다는 모베이스의 실천 행동입니다. 이러한 가치 추구는 앞으로도 모베이스의 약속이고 존재 이유가 될 것입니다. 모베이스를 만나시면 회사의 자산 현황에 대한 인식과 경계정보의 부재로 인해 발생되는 불이익에 대해 빠르고 정확한 개선 가치를 제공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스마트 실물 자산관리 시스템 도입을 검토하고 있으시다면 아래 설명문에 있는 사업계획서 작성용 인공지능 프롬프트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간단히 작성해 주세요. 신청하신 분께는 사업계획서 작성 시간과 비용을 절감해주는 인공지능 프롬프트 매뉴얼 동영상을 십이 회에 걸쳐 무료로 제공해 드리오니 실물자산관리 업무 효율성을 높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